네, 오늘 뱀을 잘라볼게요. 새끼를 먹여야 되니까 자르자. <laughs> 네, 한 조각. 와! 어, 와, 좆! 아니, 아니. 씨발. 좆됐네. 냄새 맡아봐. 네, 아무 냄새도 안 나네요. 네, 씨발. 바로 먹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, 이거 못 먹이겠다, 씨발. 아니다, 먹일 수 있냐? 냄새 안 나오게 해라. 네, 냄새가 기어 나왔네요. 이브 새끼. 머리부터 먹어라, 머리. 새끼야, 머리. 오케이. 끝.